와, 너무 뜨겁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큰데 그 이유가 물이 막 떨어지는 장소를 찾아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전 9시, 굉장히 낚시가 힘든 시간인데 며칠 전에 비가 조금 왔어요. 그래서 보시면 지금 막 수로에서 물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. 상황이 어떨지 오늘은 강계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마름이 멋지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데 frog 가지고 한번 frogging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갈 때 그리고 마름 앞에 딱 떨어졌는데 저런 데는 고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 며칠 전에 비가 많이 와서 물색이 좀 탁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생각 외로 그렇게 탁하지 않네요. 최대한 진입을 안 하고 좀 먼 거리에서 공략을 하도록 할게요. 마름이 지금 너무 빽빽하기 때문에 액션이 제대로 안 나오네. 고기는 지금 분명히 이 안에 있는데 일단 shad에는 반응, frog에는 반응이 없어요. 자, shad를 가지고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. 아, <laughs> 라인 터졌어요. 와, 정말 아깝네요. 자, 5인치 shad를 덥석 물었는데 좀 가까운 거리라서 세게 챔질을 안 했는데 라인이 끊어져 버렸어요. 가물치일 수도 있고 배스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좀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은 고기였던 것 같은데 아깝습니다. 아깝네요. 지금 아마 마름 안에서 쫓아왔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마름 안에서 왔다가 요 정도 위치에서 폴링을 딱 시켰는데 물고 갔거든요. 먹을 시간도 충분히 줬었고, 그래서 챔질이 완전히 됐다고 생각했는데 챔질은 됐어요. 챔질은 됐는데 라인이 끊어져 버렸습니다. 이렇게 한 번에 찬스를 날려버렸다는 거죠.
자, 와, 좀 전에 고기는 진짜 컸나 보다. 좀 전에 고기는 진짜 컸나 봐요. 얘도 뭐 그렇게. 자, 사각 배스, 야마쉐드 5인치, 그리고 발러 미디움 로드로 지금 한 마리 터트려 버리고 두 번째 고기 낚았는데, 와, 무거워요. 컨디션이 정말 좋은 그런 배스입니다. 며칠 전에 비가 온 영향인지 고기들이 조금은 활성도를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. 5인치 shad를 때릴 정도 되면 상황이 좋다고 봐야죠. 조금 일찍 왔으면 조금 더 좋은 그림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지금 한낮 시간인데도 이렇게 무거운 배스가 반응을 해줍니다. 안쪽에 보니까 듬성듬성 마름이 있고 베이트 피시도 많아요. 지금 고기가 꼭 있을 것 같은 그런 조건입니다. 오, 입질. 자, 때리는데 최대한 오래 보여줄 때 바이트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, 지금 안쪽에 보면 그 작은 그 배스 치어들이 정말 많아요. 지금 여기도 보면 조만한 애들이 계속 공격을 하거든요. 앞에 작은 애들이 있어요. 지금 작아요. 이게 buzzing을 하실 때는 어디쯤에서 입질이 들어오는지 예상을 하고 낚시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번에는 폴링을 물었는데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네요. 수초 지금 사이사이에 있어요. 마름에서 폴링을 딱 시켰는데 물고 갔어요. 입 걸림이 안 됐습니다. 근데 좀 작은 놈인 것 같은데.
자, 이른 오전 시간이었다면 조금 더 활성도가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뭐 한낮 시간이라서 반응은 하지만 그렇게 폭발적인 반응은 아니에요. 일단 이 마름 안에 제 예상에 일단 한 배스가 한 100마리 정도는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반응하는 녀석들이 있고 반응을 하지 않고 그냥 머물러 있는 그런 배스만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, 지금 루어에 반응을 하긴 해요. 반응을 하긴 하는데 제대로 입에 넣어주질 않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뭐 가을이 시작이 됐는데 특히나 요 강계 시즌은 1년 중에 가을에 조황이 가장 좋습니다. 이제 뭐 저수지나 댐권 같은 경우에는 가을이 되면 물이 뒤집히는 turnover 현상이 생기는데, 물론 뭐 강계도 수온 영향에 따라서 이제 물색이 탁해졌다가 뭐 상황이 안 좋아졌다가 이렇게 turnover가 생기긴 하지만 굉장히 빨리 끝이 나고 그리고 자리를 빨리 잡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낚시 여건이 내가 가는 장소에 저수지나 댐권에 물이 뒤집혀서 뭐 turnover가 있는 것 같다 이러면 차라리 어느 정도 수심이 얕고 유속이 있는 강계에 찾아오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자, 지금 나가면서 한번 쳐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! 아, 빠졌다. 제대로 때렸는데, 와, 못 먹었다. 와, 사이즈 괜찮았는데 입걸림이 안 됐어요. 제대로 못 때렸다. 와, 입걸림 안 됐기 때문에 다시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안 걸렸지? 그래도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 씨알이었는데 큰 놈들이 이렇게 사이사이에 있습니다. 사이사이에 있으면서 지금 입을 잘 안 열어줘요. 딱 있을 것 같은 위치에 반응이 있었는데, 아, 입걸림이 안 되네. 자, 다행히 그래도 오늘 뭐 나름 뜨겁긴 한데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주고 구름이 껴줘서 그래도 시원하게 낚시하고 있습니다. 올해 여름 유난히도 진짜 정말 죽을 것 같처럼 뜨거웠는데 그래도 시간이 가니까 어쨌든 또 가을은 오죠. 가을이 오게 되면 한 번 더 호황이 올 겁니다. 수온이 내려가는 시즌에 또 배스들이 좋아하는 적정 수온대가 한 번은 또 맞닥뜨리기 때문에 지금부터 또 발품 팔아서 출조하시다 보면 한 번은 호조왕을 또 만나는 시기가 바로 가을이죠. 가을 배스가 좀 봄 배스하고 다른 게 일단 뭐 힘을 정말 많이 씁니다. 가을 배스는 이미 수온이 뭐 올라갈 만큼 올라간 상황에서 고기들이 이제 적정 수온대가 돼서 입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손맛이 정말 좋죠. 작다. 입질이 했는데 아주 먼 거리에서 좀 작은 씨알인 것 같아요. 한참 기다렸는데도 이끌림이 안 되네요. 강계 와서 지금 뭐 한낮 시간이지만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, 자, 딱 있을 만한 장소죠. 마름이 적당하게, 수초가 적당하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장소에서 계속 바이트를 받는데, 일단은 뭐 사각 배스 한 마리 낚았습니다. 오늘 완전히 뭐 사각형, 완전 사각형 배스는 그만큼 지금 여기 먹이 사슬이 좋다라는 거예요. 먹이고기들도 많고 배스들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아주 뭐 그렇게 크진 않아도 굉장히 묵직한 그런 배스 한 마리 낚았고, 뭐 바이트도 여러 번 받았습니다. 올여름 너무나 무더웠는데 무더운 여름 동안 잘 이겨내고 또 낚시하기 좋은 시즌이 왔고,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많아졌습니다. 많아져서 여러분들과 더 자주 소통, 또 그리고 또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 여름의 끝, 가을이 시작인데 강계 찾아왔습니다. 강계 찾아와서 물이 막 흘러가는 그런 장소에서 마름이 적당히 우거져 있는 그런 곳에서 쉐드를 이용을 해서 낚시를 해봤는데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. 짧은 시간에. 자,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물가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